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녹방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반프가 지금 반망으로 세팅이 많이 되어 있죠. 신상 제복 루피? 신상 맞나? 좀 지났나? 일단 저쪽에 안에 보시면 아오키지 POP도 들어있고요. 일단 다른 분이 탑을 좀 만들고 가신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거 한번 그래도 뭐 하나 뽑는 게 일단 목표거든요. 기계는 일단 토이팝이고요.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잘만 낀다면 산발이 보시면 좀 많이 휘어 있죠? 저것만 잘 이용. 아니 이거 한번 보면 안 될까?
음.
껴라!
빵이 좀 작아가지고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애플떼기!
아이고.
아, 아쉽네요. 일단 요거는 니콜 로빈이라고 해가지고 쪼매난 피규어 같거든요. 이거 일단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저 다른 거를 한번 들고 와볼게요.
네. 또 웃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잘 잡았나? 아, 진짜? 어.
허이!
나이스.
야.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래곤볼.
목표 달성인가요?
네. 방송 끊을까요?
네.
난 저 트랭크스가 갖고 싶긴 한데 탑이라 가지고.
신상이죠, 트랭크스가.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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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 이거 잘만 걸리면, 잘만 걸려가지고 운전만 한다면 나올 것도 같긴 하거든요.
음.
한 트랭크스가 갖고 싶어. 아니 밑에 있는 거 세트로?
네. 밑에 있는 건 코라손 같은데요?
어차피 똑같은 박스니까. 그래, 나왔어. 빵만 잡아주렴.
올라가나요? 아이고, 아까비.
일단 10,000원은 끝났고 요 앞에 있는 거 마저 한번 뽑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꽉 안 하면 될 것 같아. 지금 피규어가 제복이나 다른 것보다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아, 꽉 안 하나 봐.
아, 꼈었는데 가나요? 타고 쭉 올리면
에이?
일단 요거는 잡을까?
응.
쭉
에이? 노리기?
누르기. 안전빵으로 누르기.
한번 땡겨라! 에이? 지우개 무게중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 지우개가 만약에 앞에 있었으면은 무게로 좀 누르기로 나왔을 것 같은데 뒤에 있기 때문에. 아이고, 조금만.
당겨라. 아, 리터치를 해야 되겠구나.
슉.
자, 허허.
나이스.
그 다음에 여기,
그래도 한 장에 하나씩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신상, 아, 아니면, 얘 두 개밖에 없겠다.
신상 트랭크스. 에?
타이?
요.
와, 탑 좋다. 일단 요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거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쟤는 뭐죠? 아, 스타워즈? 끼나? 안 끼네.
이 상태로도 잘하면 낄 수도 있거든요. 타이 쪽으로 살짝만 파고들기만 한다면, 자, 내려왔습니다.
아, 얘도 빵이 좀 크구나. 요.
네, 끝.
네.
일단 나온 거 보시면 여기 코라손이랑 그 다음에 요 니코 로빈 요렇게 일단 두 개, 한 장에 한 개씩 나왔습니다.
네. 네, 니코니코. 네.
자, 일단 영상을 일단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요 두 개는 나왔고, 저기 보시면 제 이름 뭐지?
어떤 거요? 아, 바르톨로메오?
베이비 파이브? 베이비 파이브?
아, 작은 거요?
네.
네, 베이비 파이브네요.
일단 얘 한번 들고 가고,
얘는 뭐지? 진공청소기?
일단 얘 한번 들고 가고 저기 박히면 좋거든. 우와, 떠마
오아이.
와이네.
고아이네.
물렸다.
야오!
1터치 쓴다.
아, 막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삭.
누가라.
얘가 일단 탑이 되거나 뭐 뽑히면 더 좋긴 하겠죠.
오메.
놔둘게요, 이거.
네. 청소기가 있다니.
일단 양망이에요, 지금 보시면.
네. 양말이에요.
네?
네?
오메.
아, 케이블타이 걸렸다. 이야!
오이. 자, 넘어가주나요?
오!
횟수가 없어요.
여기 있어요.
횟수가 없어요. 피규어 뽑으러 왔다 청소기 뽑게 생겼네.
너, 여기?
에이, 짜짜짜짜짜.
나오지 마라!
에이, 짜.
아, 나왔다.
오, 부서졌다.
오!
저거 부서진 것 같다. <laughs> 자, 일단 밑에 보시면 원래 제가 목표를 하던 요 베이비 파이브인 것 같아요.
<laughs>
이 청소기를
아, 그러니까. <laughs>
탑으로 쌓으려고 싹 들어가서 잘 잡았는데?
잘 잡은 것 같은데? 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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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우와! 아, 까비.
아,
근데 저 상태도 힘들 수도 있겠다. 지우개가 밑에 있어서. 아이고.
와, 이거 아까운데.
어.
아, 걸렸는데.
자, 걸리기만 하면 되는데. 아니, 요게 좀 그래도 나름 좀 비싼 거긴 해서. 아, 근데 저거 지금 탑이 엄청 좋거든? 바로 튀어나오네.
땡겨올 수 있을까?
어?
우와!
어? 어? 오!
아우, 엥?
아이, 뒤집혔다. 굿바이. 잘 가요.
엥?
아, 근데 이거 아깝긴 하다.
응.
자, 일단 5,000원짜리를 두 장 넣긴 했지만 요 무선 청소기?
와, 청소기. 진공청소기.
네, 이거를 뽑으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네, 어쩔 수 없이 나올 거는 빼야죠.
네. 네. 네, 한 장. 네.
좀 더, 네, 치킨 바나나를 해야 되겠지만 좀 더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쉬우니까. 네, 일단 한 장만 한번 해볼게요. 막마. 오랜만에 막마.
일단 꼽고 하나 꼽고
참고로 토이팝은 꼽아도 일단 잘 나오진 않거든요. 나왔네요.
나왔네요.
<laughs>
<laughs> 아이, 새끼다리.
오, 나이스. 브로콜리?
아, 저 3대장 껴주기만 한다면 운전해가지고 들고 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나왔네. 야.
일단 얘는 좀 무거운 상태고 얘가 좀 탐나긴 한데 비싼 거.
그니까. 올라왔다.
가자, 한 번만.
아카이누다.
오, 아, 가인이다. 오, 개다 개.
붉은 게.
자자자자자자. 엮일 수 있는 공간은 일단 없고, 일단 파고 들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깬 것 같은데.
아, 다시. 여기 보시면 베이비 파이브, 그 다음에 요 밍고?
베이비 파이브랑 요렇게 나왔네요.
아, 밍고가 아니고 코라손, 그 다음에 니코 로빈, 그 다음에 무선 청소기.
아니, 코라손이요. 민고 형아죠, 형아.
일단 요렇게 해서 총 4개 뽑고 이제 즐거운 발걸음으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꾹꾹이 부탁드립니다.
저희 다음 영상 때 봐요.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